<laughs> 남해에서 오신, 아, <laughs> 아니, 남해에서 오셨어. 상현 씨 일 등, 그 다음에 변 대표랑 재현이랑 등장. 이 평일날 다들 뭐 하는 거지?
찾아보자.
이 평일날 뭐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평일날 다 백수, 다 백수예요.
안녕하세요. 예.
백수, 백수. 안녕, 안녕. 이제 가봅시다. 응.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이.
아니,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laughs> 민석님. 아이, 민석이 형님 너무 잘생겼다.
민석이 아이가 민석이 뭐랄까 저번에 뭐라고 해놨나?
민석이 형님 잘생겼네. 아유, 뭔 살아.
나 지금 진격속에 내려갖고 조심해야 돼.
<laughs>
고맙습니다.
홍기 형님 지각하셨네요.
누가 홍기라 했어? 어떤 가시나가 나보고 홍기라 했어 방금.
홍기 형님.
아, 그랬어.
음, 홍기 형님이라 했죠.
아,
어떤 가시나가 그리 안 하지.
반갑습니다, 감독님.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와, 나 여기 지금 처음 왔는데 이륙장이 너무 좋다.
네. 그죠.
예.
역시 리액션은 홍기 형님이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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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포 다리도 보이고, 야, 끝내준다, 야. 삼천포, 어우, 너무 좋아요. 예.
네, 여기까지 커트. 네. <laughs>
그러면은 있잖아. 천왕봉이 우리가 보는 위치에서 더 가깝다는 이야기지.
지금 이, 이 평일날 <laughs>
백운산.
일곱, 일곱 명의 남자들이 지금 저 산이 무슨 산인지에 대해서 지금 열띠게
백운산, 조계산, 행주봉 세 개 나왔다.
아니, 야, 내 생각에는
토론하고 있어.
난 안 했다.
천왕봉에서 쭉 옆으로 좀
<laughs>
나 관심 없다.
오면
아, 내 또 찾아봐줘야 되네 또.
아, 이게 이렇게 심각한 주제인지 몰랐다.
그러니까 다 미리 있어야 돼.
어. 와. 그 우선 산은 높다라고 우리 정리를 하고 이제 갑시다.
안 높아 보이는데.
이제 끝.
팔백팔십칠 미터.
그러니까 산이 높다. 이제 비행하러 갑시다.
팔백팔십칠 미터 갖고 형님 저 높이가
아, 지금 이걸로 지금 한 삼십 분 얘기하겠다.
어차피 바람이 안 맞아 할 게도 없어요.
아이, 가자. 가서 확인하고 오자.
그냥 이러 이러 이러고 놀면 돼.
차 타라.
아니, 저기가 천 미터까지 되는 산은 아니라 눈으로 봐도
민석이 형님 진짜 제일 진지하다 지금. <laughs>
조계산 오케이.
야, 어디 가서 비행할 낀데?
저 저 옛날
자, 신활공장에서 이제 구활공장으로 이동. 구경하러. <laughs> 어머시 변 대표가 준 거 미제물가.
맛있게 먹어라.
응, 미제물 해가 뭐가 다를까?
야, 이거 날 잡아야 되는 거 아이가?
자, 이제 바람 들어오니까 슬슬 준비하고 있다, 있습니다. 상해 형님이 오늘 덤, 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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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상향, 최더미. 아, 장, 아, 나 왜 이래, 장상향. 아, 장더미. 왜, 왜? 어? 갑자기 왜 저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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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괜찮아.
지연아, 왜?
괜찮다.
아, 다리 좀 괜찮다 가지고 가서 봐줘야지.
짱, 짱, 뭐 그런 데 가지고.
아, 근데 진짜, 진짜 피곤해 같은데. 응. 아니, 근데 중요한 건 너무 관심 없다. 저기요. 재현이가 발을 삐었어요. 재현이가 발을 삐었다고요. <laughs> 어떻게 생각 살았길래 지금.
그러게. 잘 살았네.
헛살았네, 헛살았어, 재현이. 아이고. 어, 좀, 아이고, 깝이네. 사팔, 일사사 사팔공. 예. 아니, 뭐 안 바꿔도 돼. 재현이가 안 하고 싶으면.
하지 않을까요?
어, 재현이만 바꾸면 돼.
아, 다 바꿔야 되는데.
어. 지금 다 바꿨어. 어, 다 바꿨어. 재현이만 바꾸면 돼. 어, 일사사 사팔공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뭐는 하는데? 어. 짠, 짠한 재현이 이륙 준비 중. 본인은 가스라이팅을 당했다고 하는데. 가스라이터. <laughs>
그대
아, 오른쪽으로 못 나갈 것 같다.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죠.
응. <laughs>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죠.
자, 나가봅시다.
그 말을 해야 했었던 용기가
괜찮네. 오, 열 괜찮네.
나에겐 늘 필요했죠. 사랑해요, 사랑해요 영원히. 그 말밖에 난 모르지요. 항상 가슴 속으로 수없이 말을 해서 입술은 떼지 못한 거죠.
오, 속도가 좀 많은데. 오.
단 하루만 더 오늘 하루만 더 기다리고 또
자, 도망가지 말고 다시.
<laughs> 도망 나와본다.
다짐하죠.
자, 상현씨 출발 준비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다 변해가도 여기서 있겠죠.
채도 아니고 김도 아니고 장상현 선수 준비합니다.
가슴 아픈 건 한숨이 깊은 건 다 주지 못한 사랑이죠.
긴 기럭지. 아이고.
말로 다 못해서 더 가슴 깊이 그대를 사랑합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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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땡겨, 땡겨, 그대로 땡겨.
아휴.
사랑해요, 사랑해요 영원히.
낚았어.
그 말밖에 난 모르지요.
자, 장상현 선수 출발.
항상 가슴 속으로
오, 쑥 올라간다. 어.
수없이 말을 해서 입술은 떼지 못한 거죠. 단 하루만 더, 오늘 하루만 더 난 기다리고 또 다짐하죠. 시간이 흐르고 다 변해가도 여기서
완두콩 변대표 소감 한마디.
예?
어, 오늘 어떤 컨디션입니까?
있겠죠. 가슴 아픈
컨디션은 항상 좋을 컨디션.
쫄 컨디션.
항상.
건 한숨이 깊은 건
준비되어 있는 쫄.
언제,
오케이.
다
언제나 좋아.
언제나 쫄.
주지 못한 사랑이죠.
오케이. <laughs>
말로 다 못해서 더 가슴 깊이 그대를 사랑합니다.
자, 완두콩 변대표 출발.
그댈 보고 있어요. 그대 먼 곳을 보죠. 기억해줘요. 꼭 기억해줘.
아, 태생이는 확실히 색감이 좋습니다.
누군가의
모자부터, 그렇지, 부채까지 색감이 색감이.
전부인 걸 기다리는 지금 행복할 만큼 그대를
남자는 색. 그렇죠. 역시. 자, 바람 잘 들어오고 태생님 출발.
사랑합니다.
역시 색감이. 오! 뽀짝뽀짝. 숭 올려주네요.
영국 씨 가라, 이제.
그대의 두 손을 잡아주지 못한 나 후회하며 살겠죠.
그 날 좋구만은 왜 안 합니까?
무서웠어요.
무서웠어요. 아유, 안 어울리는데 홍객님하고요. 그래서 오늘 그럼 철수?
Yeah.
오늘 철수합시다.
절, 철수 말고 영희.
아, 영희 합시다. 네.
잿빛 하늘이 마치 내 모습 같아.
어, 한 대,
웃음을 뺏긴 내 맘이 텅 빈 거리 같아.
두 대,
눈물이 흐를 때도 있겠지. 하지만 살아야지 살아야지 사는 게 다 그런 거니까.
저기 세 대. 하나 어디 갔지?
그렇게 다짐을 해도 힘이 들겠지.
하나, 둘, 셋.
하지만 살아야지 사는 게 다 그런 거니까.
한 명, 한 명 없다. 우와, 예쁘다.
혼자 바닷가 아, 좋아, 진짜.
혼자라고 느껴지겠지. 내 두 눈에 비친
몸도 무겁고, 기체도 무겁고, 마음도 무겁고,
예. 많이 무거워요, 지금.
어, 전반적으로 다 무거워. 지금 키로수가 좀 늘었죠?
예.
몇 킬로 늘었어요?
제가 팔십칠 킬로그램.
지금 팔십칠 킬로그램. 예, 맥심에 도달했네요.
맥심 초과죠.
축하합니다. 맥심 초과 축하합니다. 세대 나란히 가다가 <laughs> 홍객님이 도와주시는 훈훈한 분위기 속에 이륙 준비합시다. 어, 강제 이륙. 강제 이륙 합시다. <laughs> 하기 싫어 하지 말라면서 이렇게 패주시고 <laughs> 잡아주시고 합니다.
필요할 때 사랑을 찾아. 가슴이 답답해 주저앉고 싶을 때 차라리 여행을 떠나. 저 밤하늘의 별은 오늘도 홀로 빛이 나고 저
자, 출발.
네 곁엔 언제나 누군가 있잖아. 있지만 혼자가 아니라는 걸, 함께하는 삶이라는 걸. 바닥까지 깊이 추락할 것 같은 어지러운 너의 지금도
자, 진주팀들은 고도 잡아서 이제 와룡 가려고, 와룡 가려고 합니다.
내 마음을 아프게 하니까
산으로 더 붙여야 되는 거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포기하지 말아줘.
어, 만나고 오른쪽 가가지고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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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라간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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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래서 계속 그, 그냥 잡아야 돼.
콜, 콜 계속 좀 해주세요. 홍객님. 콜 좀 해주세요.
나도 너무 외로우니까 머물러줘, 머물러줘.
돌려야지. 돌려야지. 그래서 밀리면 안 되지.
내 곁에서 숨쉬어줘.
여기서 쭉 더 받아 먹고, 더 받아 먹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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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와 같이 내일을
더, 더. 어, 다 저러다.
<laughs> 대충, 네, 이쪽 방향.
아, 이쪽 방향이가.
그래도, 그래도 살렸다. 아유.
그래도 해가 뜨듯이 오늘의 고통을 추억할 수 있는 또 다른 내일이 찾아올 거야.
돌려, 돌려, 돌려.
널 포기하지 말아줘. 넌 내게 너무 소중하니까.
계속 돌려, 계속.
날 두고 가지 말아줘. 나도 너무 외로우니까.
사람이 그리울 때 사람의 손을 잡아. 사랑이 필요할 때 사랑을 찾아. 내 곁에는 언제나 누군가 있잖아. 잊지마 넌 혼자가 아니라는 걸. 사람이 그리울 때 사람의 손을 잡아. 사랑이 필요할 때 사랑을 찾아.
오, 그래도 고도 잡았다.
가슴이 답답해 주저앉고 싶을 때 차라리 여행을 떠나.
오.
걱정 마, 네 곁엔 항상 내가 있으니까.
오.
잊지마 넌 혼자가 아니라는 걸.
정풍을
언제나 함께하는 삶이라는 걸.
댓글 나라 소리가 아니고 회전은 되고 있지만 크게 그린단 말이야. 저쪽으로 되돌려야 정풍으로 맞잖아.
돌려갖고
옳지.
받아 묶고 받아 묶고.
잘한다.
그게 정풍이라고 보고
오, 그래도 떼복 잡았다.
받아먹고. 그렇지, 돌리고. 돌려, 돌려. 쭉 돌려. 안 차면 안 돼.
이제 고도 잡아가지고 다행이다.
오, 용범이. 한 오백 개 했나, 비행.
많이 잡.
너무 잘하는데.
<laughs>
이제 거스 잡아야지. 아까 우리 선수들 몇 킬로 거스 이제
발목에 감겨나가면
네.
거스 잡아야 저리 넘어가지 영들어.
깊은 곳에 숨겨둔 아픈
이륙장 앞에서 잡아봐. 이륙장 앞에서.
야, 중얼거리 말해가면서 비행해야지.
기억 모두 살아나고
아. <laughs>
어디에 그대 살아갈까. 나를 스쳐가는
각산에서
이 사람 뭐야?
그 모든 것들이 상처인데
이것도 각산이네. 바닷가 쪽에
그대 그린 밤들이 내게 욕심이란 걸 아프게 알아.
저 옆으로 가야 되겠다.
나를 택한 운명이 행여 그댈 맴돌아 붙잡지
안녕.
예. 자, 빨리 차부터 돌려요.
잘했어요. 아, 아, 네, 알겠어요. 고생했어요.
빨리 차.
딱 살아가지고 멋지던데.
코를 잘 봐줘서 그렇죠.
무슨 말씀 못하겠대요. 아, 문 바람이 그리 세네. <laughs>
머리가 산발이 됐다. 아.
아니, 맨날 땅만 파. 그러니까 비행하지 말고. <laughs>
어, 재현이 영도 한 바퀴 돌고 오는구나. 그게 착륙할 때까지, 제가 오기 전까지는 착륙하지 말고 기다려야지 착륙 장면 찍어드리죠. 다 왜 이렇게 빠-, 왜 이렇게 빨리 내렸어요, 둘 다.
이 사람들이 실력이 안 돼.
예?
어? 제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아니, 내가 아까 분명히 쫄 탄다고 했는데.
아이고, 상현이 씨는요?
치아라 좀.
고마워요. <laughs> 치아라.
아니다, 합류, 일단, 합류는 일단.
그래. 나를 택한 운명이 행여 그댈 맴돌아 붙잡지 못하게 이제 그대 곁에서 떠나가.
나를 너무 잘하지 마라. 아, 못 땡겨.
와, 몇 시간 비행한 거예요, 거의. 네, 착륙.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때가 언제라도 나를 잊지 않았다면 그대 그린 날들이 내게 마지막 남은
저기 맞춰라, 저기 맞춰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기쁨이었던가.
그래, 아이, 아이고.
너무 잘하네. 착륙까지 완벽.
다가.
기술이 중요한 거야. 아틀라스도 다 할 수 있어. 어.
영상, 영상 찍고.
참 진주팀들은 오디오가 쉬지 않습니다. 비지 않는 진주팀들. 와. 그래도 오늘 즐겁게 다들 비행했네요, 덕분에. 요즘 재현이 놔두고 우리 식사하러 갑시다. 저 언제 정리 끝날지 모를 것 같아요. 어, 한 시간 걸릴 것 같아. 재현아, 안녕. 어. <laughs> 오늘 여기까지 비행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안녕.